여러분들 그 집 처음 구하시고 독립을 꿈꾸시면 어떻게 집을 구해야 되고 어떻게 계약 맺어야 될지 고민 많으시죠? 민달팽이 유니온에서 오늘 직접 좋은 임대차 계약서 쓰는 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정말 많은 이십, 삼십 대 세입자분들이 막상 딱 부동산에 가면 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막막해 하더라고요. 계약서를 쓰시는 과정에서 사실 중요한 거는 엄청 많지만 딱 다섯 가지는 일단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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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기억해 주시고 가세요. 이 다섯 가지.
첫 번째, 임차 목적물. 빌리는 그 집에 관한 주소나 그 정보에 관한 거예요. 두 번째는?
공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누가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사항들이 각종으로 나열되어 있는데 이 공부를 꼭 확인하시고 가셔야 나중에 어, 피해 볼 일이 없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선순위 확정일자라고 되어 있죠. 전입신고 하셨어요? 확정일자 받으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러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특약사항이라고 해서 수리비를 어떻게 처리할지를 계약서에 대부분 많이 명시가 되는데 그거 꼭 잘 써주셔야 된다.
다섯 번째는 제일 기본적인 거예요. 계약 당사자, 임차인과 임대인의 인적사항들을 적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공인중개사도 껴있으면 공인중개사의 정보까지 확실히 써놓는 게 중요하겠죠?
주소를 명확히 하셔야 된다. 그리고 누구랑 계약 맺는지, 그리고 공인중개사 누구인지 이런 인적사항을 꼭 정확히 아셔야 되고, 어, 건물과 관련된 등기, 그리고 부-, 건축물 대장 같은 정보들을 정확하게 공부로서 떼봐야 된다. 마-, 그리고 확정일자와 전입신고를 통해서 집에 대한 어떤 권한을, 권리를 확보하시고, 마지막으로 특약 제대로 맺으셔서 관리비나 수리비의 피해를 덜 보도록 이 다섯 가지는 우선적으로 꼭 신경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주택임대차 계약서, 벌써부터 너무 어려운 단어가 등장했는데 임대차, 임대가 뭐고 임대인은 뭐고 임차인은 무엇일까요?
임대인으로 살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 없죠. <laughs> 그럴 리가요.
<laughs> 그럼 느낌이 좀 오시나요? 임대, 빌려준다, 임차, 빌린다는 말이죠. 네. 그 중에 집에 관해서 빌려주고 빌리는 것에 대한 계약서다라는 것.
빌려주는 사람 임대인, 빌리는 사람은 임차인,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간단합니다.
이거는 사실 되게 기본적인 거죠. 보증금이 있는 월세, 이게 이제 보증부 월세라고 하는 거고요. 이제 쉽게 풀어서 써놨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걸로 체크하시면 되고요.
임차 목적물의 핵심은 결국 주소의 명확성입니다.
맞아요. 네.
주소가 왜 명확해야 되는 거죠?
그런 집에 살아보신 적 없으세요? 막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볼 땐 일 층인데 저기서 보면 이 층이고 반지하 이런 곳들, 그쵸?
네.
핵심은 그게 이제 서류상에 나와 있는 주소와 다른 경우가 많다는 거죠. 판례를 보면 예를 들어서 프란빌라 가동 삼백일 호 이렇게 내가 살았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서류를 봤더니 프란빌라 A동 삼백일 호였어요. 사실 우리는 가동이나 A동이나 똑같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판례로 서류상에 나와 있는 그 주소가 아니면 실제로 그곳인지 확인할 수 없다 라고 해서 그 집에 살고 있다는 권리를 인정 안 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확인하시고서 서류상에 적혀 있는 대로 쓰셔야 된다.
등기부등본이 하나가 있고 건축물 대장이 있고 부동산을 거치시는 경우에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 이렇게 세 가지 서류가 있게 됩니다. 등기부등본은 이 집과 관련돼서 얼마나 빚을 지고 있는지 혹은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나열해 놓은 얘기고, 이 사람이 빚이 많거나 혹은 예전에 떼인 돈 잘 안 주고 막 이런 것들이 등기부등본에 다 이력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어, 좀 문제 있는 집주인을 구분해낼 수 있는 엄청난 서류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축물 대장은 정말 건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얘가 몇 년도에 지어졌고 어떤 목적으로 어떤 구조로 지어진 건물인지부터 시작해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각 층마다 호수는 몇 개가 있고 세세적으로 나타낸 서류이기 때문에 이 위에 임차 목적물 아까 주소 적을 때 건축물 대장을 꼭 비교하면서 이제 적어주시면 되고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는 공인중개사가 계약을 맺을 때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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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서 서류로 주어야 되는 어, 의무사항입니다. 그래서 이거 안 주는 공인중개사는 처벌받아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는 공인중개사가 필수적으로 이 집에 대해서 확인해줘야 될 것들이 있어요. 아까 말했던 뭐 수압이 어느 정도인지, 뭐 환기가 잘 되는지 다 적어야 될 의무가 있는데 정보를 알려줄 수는 없다라고 하면 아, 이 집주인이 거부했다는 사실로 명시하면 되고, 혹은 확인이 된 것들은 뭐 수압은 좋다 나쁘다 이런 것들은 꼭 적어 청년 세입자들한테 주어야만 하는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확인 설명서를 받고 들어갔는데 그 실제와 다르다 라고 하면 책임이 누구에게 있냐? 공인중개사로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 잘 보시면서 내 집에 들어갈 집과 맞는지 체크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돈과 관련된 파트입니다. <laughs> 어, 떨린다.
아, 잘 써야죠, 잘 써야죠.
네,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가요?
네.
크게 세 가지가 있죠. 계약금, 중도금, 잔금.
법적으로는 이런 개념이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관행상 이렇게 쓰는 거고, 이것은 모두 다 이제 계약금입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그냥 약속을 건 돈이에요. 그래서 뭐 가계약금이든 계약금이든 상관없이 계약으로 돈을 걸면 그건 약속을 한 거예요. 보통은 계약금이라고 하면 그 금액의 십 퍼센트 정도를 하죠. 예를 들어 뭐 오백만 원짜리 보증금이다? 뭐 그러면 십 퍼센트 해서 어, 네, 그렇게 걸고서
오십만 원. 계약금에 있어서의 핵심은 내가 계약금을 딱 냈어요. 근데 또 다른 부동산을 돌아다니다가 더 좋은 집이 발견이 됐어. 그러면 어, 함부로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계약금을 지급했으면 그거에 내 약속이 시작된 거다 보니까 계약금을 물릴 수는 없다.
약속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그걸 물리려면 계약금을 포기해야 됩니다. 반대로 또 좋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오십만 원 내고 계약을 걸어놨는데 집주인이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받고 싶어 라고 하면 이 집주인은 저한테 그 계약을 물리기 위해서는 두 배로 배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끔은 계약금만 돌려주는 이상한 집주인도 있어요. 그러지 말, 네, 무조건 두 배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안 되죠. 약속 깬 거니까. 그렇죠.
아, 저희의 매달 소득을 갉아먹는 이 월세의 악몽.
아, 그렇죠.
네. 월세는 뭐 마찬가지로 이제 숫자와 한글로 이렇게 잘 적어주시면 되고요. 매달 며칠에 이제 어 지급한다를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되는데, 들어가실 때 월세를 내고 그 다음에 그 한 달 동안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권리들을 얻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임 증액 청구가 있는데 가끔 집주인들이 한 일 년 살고 아, 야, 근데 우리 너무 싸지 않니? 좀 올릴게 라고 할 때 막 올릴 수 없게 막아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 오 퍼센트입니다. 뭐 집주인이 막 올리려고 할 때, 아, 당신은 내 계약 기간 동안에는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립니다 라고 이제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월세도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도 이 얼마 안 되는 돈이라도 좀 아껴가면서 이렇게 가게를 운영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고 나중에 이제 세액공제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계약 기간은 딱 이 년.
네.
여러분이 아무리 많이 살고 싶어도 집주인이 이 년 살고 나가라 그러면 나가야 합니다.
그렇죠. 한번 계약할 때 내가 뭐 육 개월을 하든 일 년을 하든 나에게 쳐주는 바리게이트가 이 년.
청년분들이 많이 질문이 들어오시는 게, 뭐 예를 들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까지 맺어놨는데, 아, 제가 지금 구월에 취직을 해서 뭐 지방으로 내려가야 돼요. 그러면 취소할 수 있나요?
중간에.
막 물어보는데 취소, 안타깝게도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네, 어떤가요?
계약이란 거는 서로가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내가 어느 시점까지 살기로 약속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 기간은 반드시 채워야 되고, 그 기간을 못 채운다라고 하면 새로운 세입자를 구해오거나 아니면 공인중개사 중개료를 본인이 부담을 하는 식으로 집주인과 협상을 해서 이제 할 수는 있지만, 어, 저 집주인이 그래도 약속을 지켜라 라고 하면 월세를 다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팁이 있다면 최대한 집주인과 처음에 계약 맺을 때 짧게 할 수 있으면 최대한 짧게 맺으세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년까지는 또 그 연장할 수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일단 짧게 맺어놓고 나중에 이 년까지는 연장을 해라. 다만 이 년을 넘어서까지는 못한다.
그렇죠.
그런데 또 하나의 일종의 팁, 묵시적 갱신이라고 하는, 어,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둘 다 서로 계약 기간 끝나기 한 달 전까지 가타부타 말이 없으면 자동으로 한 번 더 이렇게 갱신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근데 양날의 검이에요. 내가 만약에 이 집에 계속 살고 싶어. 가만히 있어야죠. 서로 말이 없을 때까지. 그런데 내가 이 집을 너무너무 나가고 싶어. 반대로 임대인이 얘가 좀 안 나갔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가타부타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묵시적 갱신 돼버리면 나는 한 번 더 이 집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계약 기간이 원래 이 년을 그냥 채우고 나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 계약 기간이 끝나기 한 달 전까지만 통보를 하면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아, 네.
관리비는 그런 어떤 규정이 우리나라에 사실상 없죠. 직방다방이 가끔 막 싸게 그 월세집이 올라와요. 그러면 기대하고 계약 맺으러 가면 막 월세는 사십만 원이라서 신났는데 관리비가 이십만 원. 막 이건 뭐 육십만 원 집이랑 똑같은 거지.
끝까지 내려봐야 돼.
내가 쓴 만큼만 내고 싶다 라고 할 때 좀 주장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관리비 너무 비싼 것 같다 라고 하고, 또 하나는 어, 관리비의 내역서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까지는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집주인들 관리비 정할 때 그냥 월세 더 받고 싶어서 휘뚜루마뚜루 막 이렇게 <laughs> 그 <laughs> 관리비 책정한 건데 막 내역서 한번 요구해 보시면 아, 얘는 좀 만만히 보면 안 되겠다, 약간 이 정도의 어떤 느낌은 받으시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해서 관리비 책정에 대한 기준까지를 뭐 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이 부분들은 좀 집주인이랑 잘 싸워보시기를.
요거는 뭔가요? 협의사항.
네, 보통 관리비를 계약 맺고 살다가 추가적으로 올리는 이 나쁜 집주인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게 월세는 못 올리니까.
월세는 못 올리니까.
관리 근데 그런 어떤 규정이 없거든요. 그럴 때 보통 주장하는 게, 너 지난번에 아버지가 차 주차했던데? 보니까 여자친구가 한 한 달에 세 번씩 자고 가던데 어떻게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런 걸 통해서 관리비를 더 올리는데 미리 이런 것들을 합의 보시고 계약서에 다 쓰시면 관리비 덤탱이를 쓸 일이 없다. 이거 미리 알아두시면 됩니다. 수리와 관련된 비용입니다. 보일러, 에어컨 아니면 화장실 막 고장났어요. 이거 누가 고쳐야 돼요?
맞아요.
어렵죠. 두 가지의 어떤 단어만 일단 기억하시고 어, 넘어가시면 좋습니다. 필요비와 유익비의 개념인데, 필요비는 정말 살면서 필수적으로 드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난방이 안 돼, 그 물이 안 나와, 이러면 정말로 내가 사는 데 있어서 어떤 정상적인 주거생활을 영위할 수 없는 것들은 필요비 라고 분류가 되고, 유익비는 조금 더 이 집의 가치들을 늘려주는 것들, 갑자기 내가 도배를 뭐 예쁘게 한다든지 내가 에어컨을 새로 설치해서 이 집의 가치를 좀 더 높여준다든지 이런 것들을 보통 유익비로 두 가지로 이제 분류를 합니다.
근데 참 애매하네요.
일단 개념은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이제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반드시 청구해서 따낼 수 있는 비용은 당연히 필요비입니다. 유익비는 집주인과 협의를 통해서 이제 보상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최대한 모든 비용들을 다 이렇게 필요비로 끌어올리시면 돼요.
작은 부분 소모에 의한 것 또는 내가 뭐 실수로 일부러 부시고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내가 해야겠죠. 그러니까 무턱대고 막 한쪽이 뭐가 잘못됐고 잘됐다라고 우기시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추가적인 팁을 드리면 계약서에 시설들이 고장날 시에 뭐 임차인이 부담한다 이렇게 쓰시는 어, 나쁜 <laughs> 집주인들이 있는데, 그거는 꼭 절대로 쓰시면 안 되는 특약 사항입니다. 그래서 꼭 들어 입주 전에 시설들 다 확인하시고 공인중개사나 집주인이랑 같이 사진도 다 찍으시고, 뭔가 곰팡이가 슬었던 흔적 있다 이러면 분명히 약간 습도나 이런 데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어디 누수가 됐거나 한 흔적이거든요. 그걸 미리 사진만 다 찍어놓고 내용 증명을 하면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요구할 수 있습니다.
전대의 부분인데, 전대는 특히 대학생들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가 있으니까 방학 때 잠깐 집에 가려고 하는데 지가 막 계절학기 듣는다고 잠깐 우리 집에 살고 싶으면 제가 이 친구한테 삼십만 원의 계약을 또 맺어요. 이중으로 계약을 맺는 것들을 보통 전대라고 하는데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전대에 관한 규정은 명확합니다. 민법 제육백이십구 조에 임차인은 임대인의 동의 없이 그 권리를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하지 못한다. 이를 위반할 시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함부로 어, 새로운 계약을 맺어서 누구한테 전대로 넘겨주면 안 됩니다. 꼭 전대로 넘겨주고 싶으면 반드시 자기 집주인과 미리 임대인과 협의를 하셔야 합니다. 다만 예외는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어, 방이 투룸을 구했어요. 투룸을 구해서 살고 있는데 그냥 방 하나에 잠깐 뭐 서울 올라와서 살고 있는 사촌 동생을 잠깐 뭐 재워주면서 한 두 달 동안 살고 싶다. 실제로 여기서 말하는 법률적 의미의 전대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집주인에게 동의 구할 필요가 없고, 전대에 대한 부분은 이 집을 완, 온전히 넘겼을 때만 해당되기 때문에 그거는 꼭 협의를 하십시오.
네, 출입 마저 이야기해 주시죠.
주택 침입죄가 성립하는 조건은 임차인이든 집주인이든 뭐 소유자든 상관없이 집을 점유하고 있는 사람에게 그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점유하고 있는데 나를 제외한 점유자가 아닌 자가 나의 허락 없이 들어올 때는 모두 다 주택 침입죄에 해당됩니다. 즉 집주인이 마스터키를 가지고 제가 막 집에서 자고 있는데 저의 허락도 없이 들어오면 사실 주택 침입죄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다음 세입자를 구해야 되는 상황에 의해서 뭐 들어오는 거 이런 것들이 빈번하고 뭐 애매하잖아요. 이런 부분은 사실 그 전에 미리 협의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사항에 어, 점유하는 주택의 출입을 원할 시에는 뭐 하루 전, 이십사 시간 전, 뭐 열두 시간 전에 미리 고지를 하거나 혹은 뭐 상호 합의한 시간에만 들어올 수 있게 한다. 이런 부분을 그래서 미리 좀 합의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사생활 침해 이 부분은 명확한 집주인 갑질이니까 꼭 기억하시고 함부로 침입하지 못하게 권리를 적극적으로 주장하시면 좋습니다. 특약사항은 웬만하면 특약사항 이상한 거 걸지 마세요. 일체 수리비를 임차인이 부담한다. 혹은 월세를 십오 일 밀릴 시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특약사항을 거는 집주인들인데 그런 것들을 일단 걸지 마, 않는 게 핵심이지만 법까지 위반하는 특약사항들은 다 무효로 만들 수 있으니까 이런 규-, 규정이 있었어라고 놀라지 마시고 그런 건 다 무효로 생각하시고 그냥 편하게 권리를 주장해 주셔도 됩니다. 계약 당사자들에 대한 사안인데 뭐 핵심은 계약 당사자의 신상을 정확하게 잘 파악해서 적어주시면 되는데, 보통 관리인이라고 부르는데 대리인을 활용해서 이제 계약을 맺는 경우가 많고 공인중개사도 여러 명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명인 사람들에 대한 신상 정보를 정확하게 적어주지 않으면 나중에 피해를 받을 수 있다.
대리인이 나오더라도 대리인은 누구고 이 사람에게 이걸 위임한 사실이 맞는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위임장을 보여주고 가져가면 안 돼요. 내가 받아오시고 이 임대인의 정보도 명확히 확인을 하셔서 꼭 쓰셔야 됩니다.
등기를 확인하시면 임대인에 대한 사안이 나오기 때문에 아, 내가 지금 계약 맺고 있는 이 사람이 대리인지 임대인지는 알 수 있고, 중개업자도 정확하게 정보를 확인하시고 서명까지 다 둘 다 꽝꽝 제대로 찍어 놓으시면 네, 안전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집을 구하시는 분들 중개수수료 내는데 아, 얘도 부담이 조금 상당하잖아요. 중개수수료 내가 내고 있는 게 맞는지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 요율도 그 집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뭐 여기서 설명드리는 것보단 부동산 정보광장이나 하다못해 요새 네이버에서도 음. 검색하면 중개수수료율은 다 나와요. 그래서 그거 검색을 꼭 하셔서 중개수수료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공인중개사가 나한테 법정 한도 금액과 요율 이상으로 받으면 그건 잘못됐죠. 그런데 반대로 내가 그렇게 제시를 해서 더 내는 건 문제가 안 돼요. 그래서 여력이 좀 된다면 내가 원하는 매물을 찾아주시면 여기에 중개료를 얼마 정도 더 드릴 수 있다, 요런 물건을 좀 꼭 찾아주십사 하면 아, 이 가격엔 이런 집 없어요 하던 집들이 생기는 또 그런 기적도 생길 수 있다. 근데 함부로 괜히 막 얼마 되지도 않는 돈으로, 돈으로 이상한 갑질 하시면 안 되겠죠?
이상으로 계약서 쓰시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야 될 부분들은 어, 말씀을 쭉 드렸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많죠. 네. 주거권을 보장받기는 조금 쉽진 않습니다. 그래도 집은 정말 여러분들의 따뜻한 보금자리가 될 공간이기 때문에 어, 세심하게 체크하면서 잘 보장받으시면 좋은 집이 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어, 계약 맺으신 분들 모두 힘내주시고 언제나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laughs> 저희 민달팽이 유니온에 질문하시면 어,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네, 꼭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